오늘 일시 방문하신 분이 계시는데 장유에 교회 다니시다가 엘에이치로 이사를 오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교회 지나다니시다가 보셨다고 오셨는데 오늘 은혜로우면 오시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잘 친절하게 대해 주셔야 됩니다. 성함은 김종경 집사님이십니다. 우리 함께 뭐 다음 주에도 드리면 좋지만 또 어쨌든 간에 함께 예배 드리는 건 감사한 일 아닙니까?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사람이 삶을 살아가다가 아득하고 절망스러울 때가 있는데 그때는 어때인가 하면 길이 없다고 느껴질 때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 내가 이렇게 하면 일이 해결되겠다, 또 누군가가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된다라고 하고 길이 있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존재가 사람인데, 아무리 둘러봐도 앞 뒤가 막혔고 좌우가 막히게 되면 거기에서 더 이상 힘을 내지 못하고 절망 가운데 빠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오늘 인생이 이러하다라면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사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사방이 다 가로막혀도 하늘을 향해서는 언제나 하늘은 열려있기 때문에 그 하늘을 바라보고 소망을 얻어야 되고 그 하늘을 향해 도움을 호소해야 되는 믿음의 존재, 소망의 존재가 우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사람들조차도 이 땅을 살아갈 때 뛰거나 걷지도 못하고 길이 없는 곳에 갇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소망을 잃어버리고 또 좀 더 나아가면 소망을 잃어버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왜 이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리에 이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나아가지도 못하고 물러서지도 못하는 광야에 갇힌 신세가 되었습니다. 협곡에 들어갔는데 앞을 보니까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또 뒤에는 바로의 군대들이 이들을 떠나보낸 것을 후회하며 추격하고 있기 때문에 바다가 가로막고 있어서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바로의 애굽 군대가 쫓아오므로 뒤로 물러서지도 못하며 좌우는 협곡이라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갇힌 바 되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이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하는 이 상황, 스스로가 우리가 갇혔다, 이 일이 갇힌 우리의 정보가 새나가지 않게 해라가 아니라 어, 적, 적이 된 이 바로가 알고 어, 갇힌 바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 적들도 이제 이스라엘이 갇혔다라는 것을 아는 그런 절망스러운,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 갇히게 되고 막히니 일어나, 막히는 일이 일어났는가? 오늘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어, 처음에는 구원받았다라는 것 때문에 감사하고 여기에 만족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내가 구원의 백성이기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삶의 전반에 복을 주셔야 된다. 내 삶을 막히거나 물러섬이 없는 항상 형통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러한 생각 가운데 있다가 어느 날 갇히게 되고 막히게 되면 어, 믿음으로 나아가다가도 갇혔을 때 절망하게 되는데, 우리 이 절망의 상황, 그리고 인간적으로 보면 절망하고 원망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과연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절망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 삶의 유익을 얻고 복을 얻을 수 있겠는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 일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난 모든 상황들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를 이렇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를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일이 무엇인가 하면 이 절에 이들이 나아가던 길을 돌이켜서, 방향을 돌이켜서 이런 갇히는 곳으로 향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하셨고, 또 그들이 하나님이 방향을 돌이킨 곳으로 가보니까 앞이 막혔다라고 이렇게 이 절 하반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가서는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할지라, 하나님께서 미리 여기 이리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가면 갇힌다라고 말씀하시며 갇히는 그곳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 따르리니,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에 이들을 추격할 마음을 주셔서 이들이 뒤로도 물러날 수 없도록 갇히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이렇게 하셨는가, 그 이유도 밝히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을 애굽에게, 애굽 백성들 바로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다른 골목에 갇히게 되었고, 또 이 갇힌 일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이 이들에게 형통의 길이 아니라 막다른 길이고 막히는 길에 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가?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을 모세가 받고 모세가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나아가던 방향을 돌이켰고 어, 우리가 여기에 왔는데 왜 이와 같이 되었는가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이해하기 어려운 이 상황에 부닥쳤을 때 우리가 반드시 행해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오늘 내가 이성으로 아무리 헤아리고 헤아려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리가 되고 하나님을 어, 불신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서운함을 가지게 되는 어, 믿음을 막아서는 일이 되지 않도록, 나는 비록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가운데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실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기획하고 계실 것이다 라고 오늘 믿음이 막히지 않도록, 나의 이해가 어, 믿음을 막아서지 않도록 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드시기도 하지만 이 하나님이 이 가운데 그저 어, 일을 만들어 가시는 것, 그리고 우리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 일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어서 그 뜻이 어, 우리의 모든 상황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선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내게 일어난 일들을 이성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힘쓸 때 우리의 앞날이 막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로 더 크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갇히게 되면 어, 갇히게 된 이 상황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갇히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셔서 우리 사망 가운데 이르게 하시겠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신뢰하는 마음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우리의 갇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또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에 하나님이 의도치 않게 실수가 되어 우리가 멸망하게 되는 일이 있느냐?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절망 가운데 살게 하시고 우리를 낙심 가운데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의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존재이고 가장 유익한 존재이고 가장 어, 복된 존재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믿음으로 사는데도 내 앞이 막히고 뒤가 막히고 좌가 막히고 우가 막힐 때 그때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 하나님은 내 인생을 복되게 하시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허락하셨다라면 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뜻하신 바가 계실 텐데 그 뜻하신 일이 이루어질 때 내 인생은 멸망되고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도 책임지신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은 하나님이 그 결과도 책임지신다라고 우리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막으심은 그저 힘이 없으셔서 우리 인생을 괴롭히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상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아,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 넘어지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그 손을 내밀어 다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늘을, 하늘은 막히지 않았고 하나님은 열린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소망을 가진 존재로 여전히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존 라이스라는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걱정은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찍은 곳에 내가 또다시 물음표를 찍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상황을 어, 책임지시고 우리의 내일을 정해놓으시고 복되게 정해놓으시고 이를 행해 가시는데 이미 우리의 생이 하나님 안에 복되도록 마침표를 찍어 놓으셨는데 내가 왜 이렇게 될까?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실까? 묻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놓으신 일을 다시 내가 물음표를 찍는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찍으시면서 다 해결해 두신 것을 다시 물음표를 찍는 자가 어리석은 자가 될 텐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런 어리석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의문이 일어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미 복되게 결론을 내려놓으셨다라고 선포하고 그 선포를 망각하지 아니하고 그 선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내게 이 믿음이 쇠하여지지 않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늘 기도하며 믿음을 굳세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책임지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삶을 묵묵히 걸어나간다라면 반드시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상황 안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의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 믿음으로 행해야 될 일들을 묵묵히 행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늘 백성이 앞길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두려워, 두려운 바로가 또 뒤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정말 막다른 골목이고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게 된 그런 상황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구원 얻은 백성 앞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 앞에 절망하고 좌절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일의 결론이 어떻게 되어지겠는가, 왜 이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가 라고 생각할 때 기억해야 될 것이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얻기 위하여 라고 말씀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애굽에게 알게 하기 위하여, 그러므로 불신자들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라는 고백을 들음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할 때 영광을 받으시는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적들이 패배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대적들이 패배할 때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의 대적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패배하지 아니하고 승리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패배할 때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를 들어 믿음을 연단하시고 또 은혜 안에 또 새로운 힘을 주셔서 승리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받을 때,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그러진 길로 가고 굽어진 길로 행할지라도 반드시 시온의 대로를 행하게 될 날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기억될 때입니다. 어, 이 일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우리가 금번 여름에 하나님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봤죠. 강릉에 물이 없어서 소방차들이 동원이 되고 온갖 수단 방법이 동원이 돼도 그 수원지에 물을 정말 채운 일이 힘들어서 해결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니까 단번에 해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과학이 발전을 하고 또 아무리 인간의 지혜가 뛰어나다 할지라도 인간으로 할 수 있는 일에 한계가 있고 결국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문제 해결이 된다라는 것 우리가 보고 깨달아 알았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 기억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백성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잊어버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그들의 원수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그러므로 하나님 영광 받으시도록 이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을 막고 있는 홍해, 그리고 뒤쫓아오는 바로, 광야에 갇힌 이스라엘 백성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이 상황 앞에서 또 이런 실패와 고난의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주가 되신다라는 것을 드러내시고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늘 백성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최고의 목적이고 최고의 가치를 드러내게 되는데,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온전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영광 받는 것도 오히려 우리 삶의 귀중한 한 부분이고, 또 영광, 우리가 고난 받는 것도 귀중한 한 삶의 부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이 고난을 내가 잘 믿음으로 이겨냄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며 고난의 때도 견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시는 우리의 영적인 창조자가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내가 당하는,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일도 내가 믿음 안에 잘 감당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고난의 때에도 감사하고 여전히 소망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이 나기 전에 조급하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광야에 갇힌 것과 같이 소망이 없는, 인간적으로 볼 때 소망이 끊어진 것과 같이 되었을 때 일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에, 하나님의 책임지시는 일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고난의 때도 감사함으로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이 다가오는 것은 누구도 막을 수 없지만 고난의 때를 어떻게 지혜롭게 지나가고 지혜롭게 이기느냐는 그 삶의 가치를 충분히 바꿔 놓을 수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고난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이겨낼 힘을 주시기를 기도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